사도신경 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계셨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무엇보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주 앞에 나와 먼저 머리를 숙여 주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어떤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깨닫게 하시고 깨달음 받으러 순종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능력을 덧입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자, 우리 함께 이십이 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에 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하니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가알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나무 길을 따라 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아멘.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말씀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덮어주셔서 다양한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충만하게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 아비멜렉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죠. 아비멜렉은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방법으로 세겜에서 왕이 됩니다. 세겜에 살고 있던 외가 친척들을 등에 업고 자기 형제들 칠십 명을 깡패들을 동원해서 죽여버리고 왕이 된 겁니다. 형제들 칠십 명이 죽고 없기 때문에 아비멜렉은 자기가 차지한 왕의 자리를 빼앗길 염려는 이제 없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또한 세겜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자기 핏줄이기 때문에 절대로 자신을 배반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안심했을 겁니다. 그리고 아비멜렉 자신은 자기가 공식적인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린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는요, 아비멜렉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자, 보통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통해서 백성들을 다스렸다라고 할 때 구약 성경에 보면 샤파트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나오는 다스리다라는 단어를 보면 샤파트가 아니라 수르라는 동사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십니다. 그 결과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왕이 된 아비멜렉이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반을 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자기 이익을 따라 하나님을 배반했던 세겜 사람들도 아비멜렉에 의해 큰 환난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절에 보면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악한 방법으로 왕이 되고 싶은 탐욕을 태우려고 했던 아비멜렉을 하나님께서는요, 이 악한 영을 세겜 사람들에게 보내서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하심으로 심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이 왕이 되게 하려고 아비멜렉 형제들 칠십 명을 죽인 세겜 사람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겜 사람들의 반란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세겜 사람들이 산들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들을 강탈하게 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 몰래 행인들을 상대로 강도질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비멜렉이 지도력에 대한 커다란 도전이었고 이 소식이 아비멜렉에게 전해집니다. 자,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상황 속에서 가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십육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이 가알을 에벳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데요. 에벳은 종이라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가알은요, 종의 아들이었던 겁니다. 이 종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세겜에 이르렀을 때 세겜 사람들이 이 가알을 신뢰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이 세겜 사람들은요, 아비멜렉을 신뢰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가알이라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신뢰의 대상을 옮겨버리고 이 가알이 아비멜렉 대신 자기들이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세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밭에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서 짜서 이 포도주를 만들어 잔치를 벌이고 그들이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가알을 왕으로 삼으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에 가알이 화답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가알이 아비멜렉을 향해 도발하는 말을 합니다. 이렇게 세겜 사람들이 배신으로 반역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가알의 등장으로 그 반역이 구체화되었고 결국 내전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치기 위해서 매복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비멜렉도 세겜을 치기 위해서 또 매복을 합니다. 여러분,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요, 그동안 어떤 관계였습니까? 서로 피를 나눈 친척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서로 의기투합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서로 원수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 아비멜렉은 성읍장관 스불의 도움으로 가알과 세겜을 공격합니다. 사십 절을 보면요, 아비멜렉이 대승을 거둔 것 같았습니다. 자, 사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라고 합니다. 아비멜렉은 이 정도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가알과 세겜을 친 것도 모자라 다음날 군대를 재정비하고 세겜성으로 돌격합니다. 사십사 절을 보니까 아비멜렉과 그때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나오는 밭에 있는 자란 민간인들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장하지 않은 민간인들까지 다 죽였다는 겁니다. 왕이 되어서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해주기는커녕 죽여버리고 있습니다. 그들을 멸절하고 성을 헐고 그곳에 소금까지 뿌려버립니다.
여러분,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그 당시에 그곳에 더 이상 사람이 살지 못하도록 저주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비멜렉은 자신을 배신한 세겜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복수를 합니다. 여러분, 물론 아비멜렉은 자신을 배신한 것에 대한 복수로 세겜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것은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서 아비멜렉의 형제를 죽이게 했던 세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자기들이 왕이 되도록 도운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동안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더 큰 이득을 위해서 아비멜렉을 배신하고 다른 왕을 세우려고 했던 겁니다. 세겜 사람들이 이런 악행을 하나님은 아비멜렉을 통해서 심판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기들의 이득을 위해서 사람을 세웠다가 더 큰 이득을 위해서 그 사람을 무시해버리고 배반해버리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려고 했던 모습, 여러분 비단 세겜 사람들에게만 있었던 모습일까요? 우리도 이 땅에 살다 보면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사람을 세울 때 반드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위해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사람을 기도하는 가운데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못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겜 사람들처럼 단지 그 사람을 세우면 나에게 훨씬 이득일 것 같다고 세우게 되면요, 화를 자초하게 될 뿐임을 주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더 큰 이득을 위해서 그 사람을 버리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려고 하다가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개개인도 파멸의 길로 나가게 되고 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사람을 세울 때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결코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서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할 것은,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오는 주일에 있을 연말 중직자 기관장 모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연말 준비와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 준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자, 십이월 첫 주에 있을 송달복 장로님 은퇴 감사 예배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수능을 치는 고삼 수험생들의 앞날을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자녀들의 앞날을 위해서, 또 우리 선교사님들 각 가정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